안녕하세요. 게사장님 요청으로 이번 리뷰 나레이션을 맡게 된 양반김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원플러스 6T인데 국내에 정식 발매되지 않은 중국 브랜드의 스마트폰입니다. 요즘 국내에서 저렴한 가격에 고성능 스펙으로 무장해서 인기를 몰고 있는 포코폰 F1과 같이 원플러스도 중국에서는 1세대부터 플래그십 킬러라는 타이틀로 유명했던 브랜드죠. 물론 세대가 지나면서 가격이 서서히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스펙과 마감, 소프트웨어에 비해서 훨씬 저렴한 가격을 자랑합니다. 갤럭시 노트 9의 국제 버전과 동일한 스펙인 스냅드래곤 845와 6기가 램을 장착하고 포코폰에서 부족했던 디자인, 마감, 카메라와 같은 부가적인 스펙도 챙겼다는 것이 원플러스 6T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원플러스 6T가 그저 싼 비지떡인지 아니면 정말 가격대에 비해 특출난 물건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물론 디자인이라는 것이 개인 취향을 많이 타긴 하지만 원플러스 6T는 확실히 일반적인 중저가 스마트폰에 비해 프리미엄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전 후면 유리 재질의 메탈 테두리로 마감되어 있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보라색 모델은 백 패널에 어두운 톤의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보라색 모델 외에 유광 블랙, 매트 블랙 옵션이 있고요. 손에 쥐고 있으면 제법 묵직하고 튼튼하게 느껴집니다. 후면 유리 패널도 외부 코팅이 되어 있어서 잘 미끄러지지 않는 점도 마음에 드네요. 두께 자체는 최신 국산 스마트폰인 V40이나 갤럭시 S9에 비해 살짝 두껍게 느껴지긴 하지만 배터리 용량이 훨씬 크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 좌측 측면에는 유심 트레이와 볼륨 버튼, 우측에는 전원 버튼과 무음 설정 버튼이 별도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무음 설정 버튼은 기존 아이폰의 아이디어를 따온 것인데 의외로 있으니 편하더군요. <laughs> 하단에는 메인 마이크와 스피커, USB-C 포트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이번 시리즈부터 원플러스 스마트폰에서도 3.5mm 오디오 단자가 사라져버렸죠. 그나마 기본 구성품에 USB-C 오디오 동글을 제공해준다는 사실에 위안을 삼도록 합시다. 요즘 최신 스마트폰에서 지겹도록 볼 수 있는 노치들과 달리 원플러스 6T의 노치는 오히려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될 정도로 컴팩트하고 이쁩니다. 노치를 극단적으로 작게 만들다 보니 듀얼 스피커 구성을 하지 못했다는 점은 아쉽지만 그나마 기본 모노 스피커의 성능이 좋은 편이긴 합니다. 디스플레이는 full HD 아몰레드 패널인데 전 개인적으로 스마트폰에서 QHD 이상의 해상도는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화면 최대 밝기는 갤럭시 S 시리즈 정도는 아니지만 야외에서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준이었습니다. 색상 재현력은 원플러스 6T의 디스플레이를 단독으로 봤을 때는 좋다고 생각했는데 V30과 바로 옆에 두고 비교하니 조금 색상 재현력이 떨어지는 것이 관찰됐네요. 명암비는 아몰레드 패널이라 어두운 장면이 많은 영상을 볼 때에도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굳이 등급을 나누자면 아이폰 갤럭시 S 시리즈의 품질까지는 아니지만 일반적인 중상급기는 충분히 상회하는 디스플레이 품질이라고 느껴졌네요. 카메라는 프리미엄 스마트폰과도 경쟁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포코폰에서 가장 아쉬웠던 것이 디자인과 카메라였다는 점을 생각하면 큰 메리트죠. 제가 사용하는 메인폰인 V30과 비교하면 주광 사진은 V30이 근소하게 더 선명한 것으로 보이지만 원플러스 6T의 카메라가 더 이쁘게 나온다고 느껴졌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사진을 밝고 색상을 생동감 있게 후처리한 능력이 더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저조도 사진은 원플러스 6T 카메라의 특장점이라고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밝게 나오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이나믹 레인지가 넓어서 어두운 지점과 밝은 지점을 잘 구분하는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특히 야간 모드로 촬영하게 되면 추가적인 디테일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저조도 사진의 품질을 중요시한다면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스펙이 하이엔드급이라 성능 면에서는 불만을 가질 부분이 전혀 없었습니다. 특히 원플러스 6T의 인터페이스 자체가 안드로이드 순정에 가깝기 때문에 앱 전환이나 기본적인 애니메이션이 빠르고 매끄러워서 속도가 더욱 빠르게 느껴지는 착시 현상도 생기게 되죠. 게임도 배틀그라운드, 검은 사막, 포트나이트와 같은 최신 게임들을 최상 옵션으로 부드럽게 플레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과정 중에 손에 느껴지는 발열이 거의 없었다는 것도 큰 장점이겠네요. 배터리 지속시간도 무식한 용량과 full HD 아몰레드 패널의 조합으로 엄청난 지속력을 자랑합니다. LTE 와이파이를 혼합해서 일상적으로 사용하거나 유튜브를 많이 시청한 사용 환경에서도 화면 켜짐이 7, 8시간 사이가 꾸준히 나와줬네요. 무선 충전이 지연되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아쉬운 부분이지만 아침에 충전을 하고 나가면 잠들 때까지 다시 충전할 일이 없다는 점을 감안하면 그나마 조금 타협이 되는 것 같긴 하네요. 그래도 유리 후면 패널을 사용하면서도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은 큰 실수라고 생각합니다. 원플러스 6T는 디스플레이 내장 지문 인식 센서를 채택한 몇 안 되는 스마트폰 중 하나이기도 하죠. 디스플레이가 강한 빛을 발산해서 지문에 반사된 파장을 읽는 방식이라고 하는데, 물론 외부에 설치된 최신 지문 인식 센서에 비해서는 응답 속도가 조금 떨어지고 손에 먼지나 물기가 묻어있을 경우 인식률이 많이 떨어진다는 것은 분명 단점이긴 합니다. 개인적인 체감으로는 딱 아이폰 6 시절의 지문 인식 성능이라 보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종합해서 말씀드리자면 원플러스 6T는 가격에 비해 매우 밸런스가 잘 잡혀있다고 느껴졌습니다. 100만원이 넘는 프리미엄 스마트폰에 비해 성능, 디자인, 카메라, 인터페이스 같은 부분에서 크게 밀린다고 느껴지지도 않았고요. 하지만 국내 정식 발매가 되지 않아서 NFC, AS 지원이 되지 않는다는 점과 무선 충전 기능의 부재가 가장 큰 단점으로 다가왔습니다. 만약 이 정도의 성능의 스마트폰이 국내 호환에 맞춰서 60, 70만원대에 출시된다면 포코폰 이상의 파급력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원플러스 6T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세 벤치마크 점수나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내용들은 블로그 리뷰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니 하단 설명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